어, 저는 어, 오늘 관광단지와 관광지에 대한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실장님, 경북에는 관광지가 몇 군데 있는지 아십니까? 관광지로 지정된 곳이.
전체적으로 저 조금 나중에.
예. 제가 모를 것 같아서 질문을 드린 거예요.
예.
저도 아름아름해서 자료를 방금 뒤에서 받아왔는데, 관광지로 지정된 데가 북부권에 십팔 개, 또 동부권에 일곱 개, 남부권에 일곱 개래 서른두 개가 있고요. 관광단지는 아시겠죠? 몇 개 돼 있는지요?
예, 저희들 관광단지가 지금 양남에 있고 우리 보문에 하고 감포하고 안동하고.
한 군데 모르시네요. 여섯 군데인데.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김천 온천 관광단지가 있네요.
예, 예,
아, 저희들이 이래 관광공사를 이래, 이래 뭐 행감을 하다 보면 늘 이 관광에 대한 부분은 경주하고 안동에 집중되어 있다는 데서 어, 경주 안동을 지역구로 둔 의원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그래도 경북도청이 총괄적으로 문화관광에 대한 일들을 총괄해서 이 데이터베이스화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관광공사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가지고 있는데 실장님이 보여요. 지금 경북에 관광지가 몇 군데 있는지, 관광단지도 한 군데 모르시잖아요. 저도 몰랐지만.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광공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업무가 지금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어, 서운함이 좀 있고 사실요. 그리고 앞으로 관광지에 대해서 그, 그 시군에서 지금 요청한 이런 데도 잘 모르시겠네요.
저희들은 이제 이십삼 개 시군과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 어,
이 업무 보고에 보면은 어, 가칭 가야문화관광단지라고 조성사업이 협의가 됐는데 고령 개진면이네요.
네.
혹시 성주군에서는 성주 관광지에 대한 그 지정에 관한 업무가 지금 시작되고 있는지 모르시겠죠?
지금 성주군에는 전에 이제 십삼 년도부터 해서 성주 거기에 광, 그 호수에 에, 관광지 단지를 협의를 했었습니다. 하다가 보니까 농어촌 공사에서 하고 있다. 이래가지고 거기는 저희들도 이제 손을 떼게 됐습니다.
어, 그건 옛날 이야기고요.
예.
어, 제가 문화환경위원회 오고 어, 관광지로 조성을 하지 않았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까지 일들하고 또 관광지로 지정이 됐을 때 활성화 방안을 생각했을 때 지금 성주 관광단지는 어, 문체부, 문광부지, 문광부에서 결정을 짓지만은 관광지는 그보다 좀 낮아 도지사가 결정을 내리더라고요.
문화체육관광부, 예.
그래서 관광지 지정을 해서 주변 지역을 좀 이제 규제를 좀 완화하자는 안을 내서 지금 용역 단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관광공사는 지금까지 문화와 관광을 같이 접목시키는 여러 가지 경북 내에 여러 가지 그 단지나 그 또 관광지에 대한 데이터 분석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저 같은 이런 질문을 하게 되겠죠. 늦었지만은, 늦었지만은 어, 지금까지 있는 여러, 어, 우리 관광지, 조성된 관광지뿐만 아니라, 아니라 시군에서 또 의지를 가지고 또 조성하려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계획을 좀 받아보시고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잘 나가면 이겼겠죠. 기존에 관광지로 선정되는, 어, 삼십이 개 관광지에 지금 뭐 보통 온천, 뭐 약수터 이런 데가 많이 지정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뭐 굉장히 좀, 좀 침체되어 있는 사실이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엮어가지고, 엮어가지고 좀 활성화 방안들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어, 문화관광공사에서 내놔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뭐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또 이래 유명 관광단지와 연계한 프로그램을 만든다든가 여기에도 문화를 접목시키는, 문화를 접목시키는 여러 가지 일들, 일들이 이런 관광지하고 연관된 사업에는 전혀 손을 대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한 계획을, 계획을 지금 생각나더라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해야 되겠죠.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조금 방대한 질문이시라 가지고 저희가 답변하기가 좀 그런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네.
제가 말씀드린 거는 방대한 일이기 때문에 관광공사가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도청의 문화관광과에서 이 일을 다 하고 말지요. 관광과에서, 도청의 문화관광과에서 이런 일을 관광지 지정하는 일들은 각 시군의 일이지만은 이런 일들을 엮어서, 엮어서 좀 특색을 살리고 또 이렇게 또 앞으로 개발 계획을 세우고, 세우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를 또 제시하고 이런 역할들은 관광공사에서 해야 되죠.